하임아, 뭐해 너? 포미 보고 있어, 포미? 응? 네 친구 보고 있어? <laughs> 친구는 관심도 없는데 너 거기서 뭐해? 응? 거기서 경계모드에서 뭐하니 너? 응? 아이고, 또 혼자 노네 우리 하임이. 응? 또 혼자 놀고 있어요. 뭐 봐, 하임아? 응? 개껌 봤어? 어? 어, 출동한다. 포미 출동. 아이고, 도망가는 거야. 숨었어. 응? 개껌은 포미 건데, 그치? <laughs> 뭐야? 혼자서 잔뜩 쫄았어. 응? 얼음 찾았어, 얼음? 응? 얼음 싫어하면서 왜 자꾸 얼음 만질라 하지? 우리 하임이? 개껌 어디 갔어, 개껌? 우리, 우리 포미는 뭐 하고 있어? 포미 밥 먹고 있니? 응? 포미 밥 먹어? 뭐해, 하임아? 응? 뭐 묻었는데, 그게? 응? 혼자서 뭐하지? <laughs> 포미가 또 어슬렁, 어슬렁, 응? 표정 왜 그렇게 귀여워? 응? <laughs> 하임아, 혼자서 지금 뭐 하는 거야? 응? <laughs> 혼자서 뭐해? 응? 뭐 하고 있을까? 우리 하임이? 응? 하임아, 뭐해 너? 포미야, 너는 뭐 하고 있니? 밥 먹어 얼른, 우리 포미. <laughs> 밥 먹는 거 구경했어?